뭐야? 답답해.
아, 이 사람들 때려!
아니, 그거야, 그거야. 아니, 알것 같은데.
바보 같은 놈들.
아!
아, 뭐야?
아, 뭐야?
아, 진짜 화나네, 진짜.
야, 내가 아니? 내가 예상을 했어. 노란색은 하나 정도 나올 수 있다 생각을 했는데 넌 뭐야?
돈! 빈돈이 돈에 막 돈 빈돈 보니까 쌓여가는 돈 보고
생각을 좀 해.
아니, 정말 너는 생각이 너무 깊어.
일로 가야 없나?
어, 일단 앉아봐. 어우, 힘들어.
아,
어우, 보라카이고 뭐고. 어우.
좀 상황적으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영어 힌트 같은 거 이런 게 또 없어요?
힌트 하나만 주세요.
와!
여섯 가지 색깔 중에 가장 많은 색의 옷을 입고 나오면 도전에 성공한다.
그래, 온다, 온다, 온다.
자, 눈에 확 들어온 색깔 입어.
아, 그래.
확 들어온 색깔.
확 들어온다.
확 들어온다.
확 들어온다. 빨리 가자.
아, 자, 빨리 가자.
얘기 뒤에 해, 뒤에 해.
그래.
확 들어온다.
렛츠
요번에 딱 이거지.
아유, 진짜 이거 진짜.
아,
아유,
아니, 흰색이 확 들어오는데 왜?
노란색 확 들어오잖아.
노란색 확 들어오잖아, 노란색.
야.
정답은, 정답은 흰색입니다.
이봐! 맞잖아, 내가 하나 더 많다고!
아, 눈에 들어오는
중요한 건 맞추는 거라니까!
그래, 야.
야, 어디로 가든 그냥 서울로만 가면 될 거 아니야.
정답은 흰색인데 노란색.
하얀색을 말하면 네가 잘못했다고!
아, 나는 진짜 흰색이 확 들어왔어.
아, 노란색 확 들어오지, 누가 흰색 확 들어와.
미안해. 맞췄다, 나는 아무튼 맞췄다.
아유.
어우, 진짜 열받아, 이제.
저희 맞췄잖아.
아, 이번이 진짜 절호의 찬스였는데.
아, 기회였는데.
힌트도 없어, 이제. 저희 야외로 나가서 찍죠. 괜찮지?
감독님.
저희가
아, 저희가 잘못했어요. <laughs> 정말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정말로
자, 아, 무릎 꿇어, 야, 무릎 꿇어.
저희가 진짜
저희가 제가 진짜
저희가 진짜 야외에서 정말 두 번 열심히 하겠습니다.
스튜디오 엠씨 바라지도 않을게요.
예.
보내주십시오.
우리는
야외로 보내주십시오.
야외 체질이
야외로 보내주십시오.
우리 감독 냄새나는 배그로 보내주십시오.
야외로.
일단 밥 준다!
와, 밥
그래도 밥 준다!
와,
감사합니다.
밥은 주는구나.
야, 이게 스파르타 버라이어티 뭐야?
혼자만 인생이야.
어디서 하품을 하고 있어, 어디서.
아유,
야, 넌 계속 그러고 있어. 화면 안 나가게.
너 웃길라 그랬지?
아, 나 진짜 흰색이 제일 잘 보였다니까. 흰색이 제일 많았대잖아. 정답도 흰색이었는데 어떻게 그래, 나한테.
아유.
정답이 흰색 아니었으면 내가 나쁜 놈이지.
장금성에서 장금이라고 갖고 와, 장금성.
어우, 짱이 막 올라온다.
아우, 저, 뭐, 뭐, 저거를, 저거를 봐.
장동이 면도도 안 했다.
너 면도 좀 하라.
아니, 왜 이렇게 오늘 어, 누가 누가 장갑이 옷 벗길래 하다가 실패했어.
아니, 오늘 왜 이렇게 의상이랑 이렇게 좀 어.
오! 탕수육이랑! 탕수육이랑 짜장면이랑! 와!
야.
야!
요, 요리.
아우, 다 만두야! 다 만두야!
뭐야? 봐봐, 기다려봐.
뭐 나오겠지?
그래, 뭐 있겠지.
이거는 서비스 통이고 딴 통 또 하나 있겠지.
야, 저 안에 또 하나 있네. 오케이, 저거다, 저거. 그 옆에 거는.
이거 뭐야?
우리 이쁜이 작가.
어, 이쁜 작가다.
달리기 작가.
이게 뭐야? 이걸 뭐라는 거야? 이거 그때보다 더 무거워.
이거 뭐야, 아까 전에
아니.
파운드잖아, 이거.
아, 근데 왜 군만두야, 하필?
형이 자꾸 아까 무슨.
아까 전에 형이 군만두, 군만두 왜 안 줘 그랬잖아요. 그래갖고 군만두 나온 거 아니야.
올드보이 그거라고?
씨, 그, 이거 서비스 아니야, 그러면?
이거. 스태프들은 다 탕수육에 이거 다 먹고 우리만 서비스 이거 준 거 아니야.
남은 거야? 니들은 누구냐? 열다섯 시간 동안 우리 가둔 니들은 누구냐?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진짜 거기 가면 따뜻해.
아, 간장 여기다 간장 놔둬요.
아, 어깨 아파.
와, 간장을 그 앞에 놓냐?
혼자 독차지하려고.
아우, 만주는 간장에, 만주는 간장에 찍어 먹는 센스!
응.
아, 하지 마.
언제적 거니, 이게.
그러니까
언제적 유행어를 지금.
응.
우리 솔직히 말해서 개그맨들한테 방송국에 축하 멘트 따달라고 뭐 축제다 뭐다 축하 멘트 따달라고 많이 오잖아요. 그때 꼭 하는 말이 유행어 섞어서 좀 해줘.
그래. 아,
진짜 싫어. 진짜 싫어.
그게 나 같은 경우에 뭐 각기도 요새 하는 상관없는데 옛날 이장 버전을 해달라고?
응.
음.
와, 난 소름 끼쳐 이제.
난 복학생 나는 삼 년 전 거야.
어.
그래도 이렇게 어? 성대모사 그, 그 뭐야, 유행어들이 그래도 제정신인 사람들이잖아.
응.
나는 바보 되고 해달라고.
어, 어.
바보.
이런 거를, 근데 우리가 기막힌 외출을 통해서 다시는 그런 거 해달라 소리를 못하게, 어?
그래, 좋다, 그거 좋다.
한번 보여주는 게 어때?
뭘 보여줘?
어떻게 보여?
우리가
아, 그러니까 아예 이게 나.
아니.
마지막으로,
아, 이게 나. 원래.
아, 됐어, 안 해.
아니, 시키면은 안 해, 안 해 하는 게 아니고 시키면은 그냥 더, 더 이상 못 시키게 해달라 소리 못하게 미안하게
어.
아, 오히려 시킨, 시킨, 시킨 사람이 미안하게.
진짜 열심히 해버리는 거야 그냥. 응.
그렇지, 그렇게 이제
오.
진짜 열심히 해버리는 거야.
경비 아저씨 버전으로.
아, 하지마. 왜, 왜, 나 왜 그래.
아, 그까이 거 대충 섞어서 한번 해주세요.
해주세요.
자, 장동민 씨 박수!
이러면 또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 군만두, 군만두 그까이 거 대충 섞어서. 어, 그렇지, 그렇지. 하기 싫은데 하기 싫은데 억지로 하는 거지.
승질나, 승질났어, 지금. 승질났어.
기를 다 모아야 돼.
승질났어, 지금.
군만두 깔깔 밀가루 그냥 포장가루로 고무타래에다가 다 퍼퍼가지고 이걸 똑똑 피가지고 만두를 그냥 돼지를 다 넉다 튀겨가지고 고기를 다 빠져가지고 설라요 당면 야이 야고 죽여 죽여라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대충. 미안해요. 어머, 미안해, 미안해.
어, 미안, 안 시키세요. 미안해요.
대충
와.
내가 그냥 저기 아버지 아니 아니 만두를 처먹고 있는 거야. 내가 누구냐 말이지. 야, 이거 왜 말이야. 만두 처먹지 마.
아, 됐어요, 됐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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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
알았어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오래된 거라. 오래된 거라.
아, 아,
아, 열심히 해주셔서 고마워요.
아, 아,
아, 알았어요.
어, 다시는 안 시킬게요.
어,
어, 죄송합니다.
와.
아, 아, 또 더해요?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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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아, 죄송합니다. 그만하셔도 됩니다.
김대희 씨 그 알아보시는 캐릭터가 바보대구밖에 없어서 그럽니다.
최근 거라.
예.
없어. 십 년 동안 바보 되고 하나잖아.
우리 축하.
그 유행어도
어.
아, 뭐야.
없잖아요.
근데 나 저 사람 진짜 하나도 안 웃겨.
근데 왜 하, 바보 되고 하나지?
웃긴 거 바보대구밖에 없었어.
그 전에는 뭐 없었어요?
알았어, 예, 해드릴게요. 아니요, 해드릴게요.
어, 어 한다 한다.
어.
한다 한다 한다. 바보대구 섞어서 재밌게 좀 해주세요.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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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예. 재밌게 해드릴게요.
예,
어, 어,
예, 예.
예, 어,
삘 꽂았다.
어. 자, 카메라 돌고 있으니까 재밌게 좀 해주세요.
예.
콧물, 콧물 그렸다.
깜짝 깜짝.
어,
아,
눈이 튀어나오려고 해요. 눈이 튀어나오려고 해요. 어, 저하고 똑같았어요. 저 사진하고. 저 사진하고 똑같았어요.
할머니 할자 하고 있는 거야.
할자.
할.
어.
음식점에 가면은 군만두를 서비스로 쳐버리는데 쎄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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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쎄쎄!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 그만하세요. 어, 어 미안해요. 어 미안해요. 다시 미안해요.
아, 아, 아 진짜 재밌다.
이제 우리한테 못 시켜. 아, 왜 그러냐.
아, 너무 웃었어.
아.
네가 우, 아유, 씨, 안 쌌네.
눈물 나, 눈물.
먹을 거 이거밖에 없는데 이나마도 이렇게 됐네.
아우, 좀 쉬자, 쉬어. 좀 쉬어, 좀. 아우.
최악, 최악.
파블로프의 개 실험에서도 파블로프가 어, 개한테 먹이를 줄 때 종을 울렸더니 나중에 먹이를 주지 않고 종만 울려도 침을 흘렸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거꾸로 보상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어떤 음악이 나오고 실패감, 좌절감을 겪게 하면 그때마다 이제 짜증이 나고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그런 반복적인 형, 어, 조건화가 형성이 되는 거죠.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제일 많이 나타나는 가-, 감정이 불안이 제일 많이 나타나고 그다음에 우울, 충동적이 되고 짜증을 낼 수 있고 난폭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동료 간에 아까 막 화를 내고 이런 모습을 보는데 이게 이제 동료 간에 그 스트레스가 있으니까 그 만만한 상대를 대상으로 그 화풀이를 좀 하게 되고 이러한 현상을 보일 수가 있, 있습니다.
아, 짜증.
아우, 야외가 낫다니까.
최악이야. 아.
어우.
아니 무슨 군만두 좀 주고 이거 시간도 짧고.
말을 똑바로 해, 말을.
섹스잖아.
오, 야.
아, 아유 말도 안 돼.
이십 개 붙었나 본데 나 안 죽었어. 뭔 주댕이가 있다고 뭘 많이 많어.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 뭐야?
아, 왜?
아, 나 장동민이야.